할렐루야. 잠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의 영혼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삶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과거를 돌아보면서 미래를 잘 계획할 수 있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한날도 결국은 하나님 안에서 승리를 확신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한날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희를 돌아볼 수 있는 힘과 지혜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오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인데요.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네 입으로 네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사자 앞에서 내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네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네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너는 어느 지방에서든지 빈민을 학대하는 것과 정의와 공의를 짓밟는 것을 볼지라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높은 자, 자는 더 높은 자가 감찰하고 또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이 있음이니라. 땅의 소산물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있나니 왕도 밭의 소산을 받느니라. 아멘. 예, 아, 이 전도서는 그 지혜, 지혜 문학이라고 또 하죠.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통해서 지혜, 지혜로운 글을 이렇게 썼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 전도서를 보면은 이제 어떤 그 정서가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쭉 그 세상 살아가는 일들이 헛된 일들을 증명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생, 인생도 짧고 또 해 아래 수고한 것이 자꾸 반복하고 반복되어지는 일상과 또 괴로운 일들의 일상, 수고로움과 또 그런 속에서 이제 또 살아가는 사람들의 희노애락, 애락, 거기서 열매가 없음, 이런, 이런 것들, 또 허망함, 이런 것들을 바라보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라고 하는 것을 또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다. 하나님은 계시다. 아직까지는 전도서에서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지만 다시 의미 있어지, 모든 것이 의미 있어지는 그것으로는 아직 나아가고 있지 않, 않지만 역, 역으로 모든 것이 의미 있도다, 모든 것이 가치 있도다, 모든 것이 가치 있도다, 모든 것이 다 의미가 있도다. 이렇게 이제 마지막에 결론을 하지는 않지만 이 중간에 가능성, 삶의 가능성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것은 이 한계를 가진 인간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의 모든 것이 하나님 안에서 가치 있는 삶, 하나님의 사랑에서 결코 끊을 수 없는 것을 찬양을 하고 있죠. 하나님의 사랑에서는 그 어떤 것도 끊을 수가 없다. 그 중간에, 오늘 중간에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갈 때 조심하라. 하나님의 성전을 들어갈 때 조심해야 되는 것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어요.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다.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십일 장에 성전에서 이제 성전 앞에서 제사장들이 예배하러 오는 사람들한테 이제 예배에 집중하지 않고 그 사람들이 무엇 때문에 하나님을 찾는가 이렇게 생, 그것을 바라보지 않고 에, 그들에게서 파는 양과 소와 또 그런 재물들의 이익 이런 데 관심을 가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비둘기 파는 자들과 또 양을 파는 자들의 상을 엎어버리셨다 그랬습니다. 그것을 엎어버리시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죠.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그랬습니다. 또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지으리라. 예, 우리가 우리의 몸을 사-, 생각할 때 소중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우리 몸을 기도하는 그런 하나님의 기구로, 하나님의 장치로 써야 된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몸을 학대하고 또 이 몸을 그저 나의 육체의 소욕을 위해서 거래의 대상으로 사용, 사용하기만 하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거하실, 하나님이 집으로 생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속에 누가 있으죠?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 계시다면 우리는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항상 기뻐하고 또 기도할 수 있는 그 영혼이 저와 여러분의 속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소중하게 잘 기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그저 육체만 있는 것이 아니라 속에 영혼이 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그대로 이 지혜의, 지혜를 가르치는 이 전도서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 기도할 때 중언부언하지 말라. 여기 보니까 음, 서원하고 또 함부로 이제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 이런 걸 하지 마라. 왜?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도 마태복음 오 장 칠 장에 다 말씀하신 겁니다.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라. 또 중언부언 기도하지 말라. 또 헛, 헛된 맹세, 맹세하지 말라. 차라리 맹세하지 말라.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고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이 영부터 일이라고 한다면 영부터 백 세까지 산다고 하면은, 아, 어, 이 지구의 나이가 뭐 수십억 년 된다고 하는데 영부터 백이라고 하는 건 너무도 짧잖아요. 영부터 백이라고는 너무 짧아요. 근데 너무 짧은 기간 동안 아, 그저 이제 다 지나갔네. 금방 지나갔네. 내가 나는 내 인생을 살 거야. 나는 내가 어떤 꿈을 이루었어. 이, 뭐 이런, 이, 이, 이런 인생을 살았어. 이런 게 아니라 그 속에도 하나님이 역사하실 무수한 깊이가 그곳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무수한 스토리가 그 속에 존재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주님께서 그 깊이 있는 삶을 또 우리에게 주실 수 있음을 또 전, 전도서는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세상에는 어, 억압받는 자, 핍박받는 자, 또 어려움을 당한 자도 있지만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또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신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또 들어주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실 분이시다. 이런 것을 이제 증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에 또는 마태복음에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기도의 가르침을 주시고 또 용서에 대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결국 우리는 중언부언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여기 보면은 말이 많으면 우매자의 소리가 나타나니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또 여기 보면 이 절에 보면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희는 땅에 있음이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지니라. 또 짧은 인생이지만 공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너무 불평하거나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또 너무 이상하게 생각하지도 말라. 여기 보니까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이 있고 높은 자들보다 더 높은 자가 있다. 예, 우리의 걱정과 근심을 다 우리가 안고 있는다고 해서 세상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 예. 빌립보서 사 장 육, 팔 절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예, 우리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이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망의 말, 믿음의 말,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말이 얼마나 또 중요한지 또 늘 잊지 않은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격려의 말, 위로의 말, 칭찬의 말, 또 사랑과 용서의 말도 꼭 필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그리고 아, 나에게는 그런 말을 해줄 사람이 없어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격려의 말씀을 꼭 들으실 수 있기를, 은혜의 말씀을 들을 수 있기를, 그리고 그것을 성경을 읽어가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그러므로 독생자를 주셨으며 또 나를 구원하신다. 말을 계속 나 자신에게 또 들려주시고 또 이것을 이웃에게도 들려줄 수 있는 구원의 말, 위로의 말, 사랑의 말, 격려의 말, 축복의 말, 계속 이것이 흘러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헛된 말이 들어올 때 이런 것들을 붙들고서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걸 내쫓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을 꼭 붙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마음을 먹고 교회에 가야지, 기도해야지, 어떤 일을 해야지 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선 때로 잊어버리고 잊어버리고 이렇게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걱정과 근심을 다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주님 뜻대로 이루어 주십시오. 주님의 뜻 안에서 아름답게 이루어 주십시오. 기도할 수 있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소설가 김훈 선생님의 그 인터뷰하는 것을 들었는데요. 하얼빈이라는 책이 지난 여름에 나왔는데 자기가 젊었을 때 기자 시절에 안중근 의사의 재판 기록을 읽어보았다고 합니다. 안중근 의사의 그 재판 기록을 읽어보았는데 그 안중근이 이제 재판을 하면서 이제 말했던 것, 그리고 그에게 이제 돌아왔던 질문들이 생각, 생각나면서 청, 그 김훈이라고 하는 청년의 마음속에 꽉 박힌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에 대해서 글을 써야지, 글을 써야지, 글을 써야지 이렇게 하고 또 잊어버리고 또 못하고 또 마음의 부담을 갖고 있는데 또 못하고 그래, 그래서 오십 년이 지났답니다. 오십 년이 지나서 이제 책으로 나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 사, 살아가다 보면 마음 먹고 뜻대로 바로 실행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기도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또 때로는 내 생각대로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있고 너무 기간이 짧아서 야 이제 촉박하다, 내가 이런 것들을 이루지 못하고 이제 마지막을 보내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이루어진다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그 깊은 곳으로 나아가는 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다 헤아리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을 아시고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는 믿음을 꼭 갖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는 때로 세상의 걱정과 근심을 가지고 때로는 헛된 말을 하면서 시간을 낭비하고 그 말에 갇혀서, 갇혀서 또는 상처를 받고 또는 피곤한 삶을 살아가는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고 헛된 맹세나 헛된 자랑이나 하는 대신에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자리로 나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의 심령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심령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들의 육신도 또 기도하는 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가 모든 일에 합력해서 선을 이루신다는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우리 몸이 하나님의 성전임을 기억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